안녕하세요, 문식입니다. 저는 지금 발리에 와 있습니다. 여기는 제가 한 달 동안 발리에서 지낸 숙소이고, 어, 이제 발리 온 지 일주일 정도 되었는데 슬슬 예열이 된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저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하자면, 저는 시각 디자인 전공을 졸업했고 취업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다가 직장 생활을 정리하고 또 인생 이 회차를 시작하기 위해 이곳 발리에 왔습니다. 어, 굳이 많고 많은 나라나 지역 중에 발리를 고른 이유는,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사실 여행에 대한 서적을 찾아보는 걸 정말 좋아했었는데, 음, 그 여행 서적들 중에 하나에서 이제 발리가 되게 디지털 노마드들의 성지, 어떤 그런 coworking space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, 또 이제 낯선 어떤 이국적인 문화에 대한 체험도 같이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어떤 그런 디지털 노마드들이 이곳에 머문다고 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바라는 궁극적인 저의 삶의 지향점도 굉장히 비슷한 것 같고, 저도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여행을 하면서 내가 사랑하는 어떤 그런 미술 혹은 디자인에 대한 작업을 하고 싶고, 그래서 음 사실 아직 디지털 노마드라고 부르기에 저는 그냥 이제 갓, 갓 퇴사한 백수인데, 디지털 노마드 삶에 대한 어떤 체험판, 맛배기 그런 느낌으로 살아보고자 이곳 발리에서 이제 한 달 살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숙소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빨래를 건조시킬 수 있고, 베란다 밖으로 보면은 정말 제가 있는 숙소 위치가 로컬 분들이 사는 곳에 가까운 곳이라 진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러프해요. 이 베란다 옆으로는 취사 공간이 있고요. 또 아무래도 당연히 숙소다 보니까 이렇게 침대가 있고, 바로 옆에는 텔레비전이 있는데 다행히 티비에 유튜브 연결이 돼가지고 굉장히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. 옆으로 가면 이렇게 냉장고랑 어떤 그런 선반 같은 게 있고, 여기는 거울이랑 또 이제 뭐 옷을 걸 수 있는 행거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화장실이랑 샤워실이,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숙소가 막 엄청 퀄리티가 좋은 건 아닌데 그냥 딱 한 달 살기에 적당한 그런 숙소예요. 근데 이제 가격도 거의 서울에서의 월세방이랑 비슷하거나 좀 더 저렴한 가격이고, 위치가 완벽하진 않은데 오히려 또 이제 관광지 쪽은 사실 치안이 그렇게 좋지는 않잖아요. 많은 관광객들이 있고 어떤 소매치기에 대한 위험도 크고. 근데 여기는 오히려 이제 좀 섬 중앙에 있다 보니까 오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딱 한 달 살기에 적합한 숙소 같고요. 오늘은 사실 제가 어떤 특별한 체험을 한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일주일 동안 지냈고 이곳 발리 한 달 살이를 하는 동안 아마 가장 평범한 저의 일상을 보여줄 것 같아요. 이곳에서의 제 평범한 일상 루틴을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어요. 사실 막 원래 그렇게 막 부지런한 성격은 아니긴 한데 어, 발리 온 목적 중에 하나가 이제 서울에 있으면 저는 계속 정말 계속 그냥 <laughs> 침대에만 누워 있더라고요. 이게 변명일 수 있긴 한데 서울에 있는 저희 집이 진짜 진짜 작아요. 거의 방 안에 침대만 하나 있고 끝? 거의 좀 업그레이드된 고시원? 아무래도 그런 집에 있다 보니까 계속 진짜 한없이 누워만 있게 되더라고요. 내가 거기서 활동할 수 있는 것도 없고, 그리고 사실 우리가 여행이랑 또 사는 거랑 다르긴 한데 서울은 아무래도 여행이라기보다는 내가 정말 사다인, 살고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생각이 더 크다 보니까 정말 그냥 되도록이면은 내 일, 집, 뭐 운동 이거 말고는 다른 거를 굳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이 발리 여기는 저한테 굉장히 낯선 곳이고, 지금 보시다시피 그렇게 view가 발리하면 떠올리는 그런 멋있는 뭐 환상적인 그런 휴양의 view는 아니에요. 보시다시피 뭐 이런 나무 판자 같은 것도 곳곳에 있고, 어쨌든 저는 여기서 사는 기간이 한 달밖에 없으니까 아무리 매일 아침 산책을 해도 실은 보이는 풍경들이 항상 저한테는 많이 낯설어요. 지금 제 옆에 이렇게 논밭도 있거든요. 이런 걸 그냥 매일 볼 수 있는 것도 저한테는 아침마다 굉장히 저를 리프레시 시켜요. 오늘 산책 코스는 이제 집 근처에 좀만 걸어가면은 강이라기보다는 약간 내천? 그 물이 막 깨끗하고 예쁜 곳은 아니긴 한데 저는 물 구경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오늘은 거기까지 좀 걸어갔다가 다시 걸어서 올 예정입니다. 일로 가는 게 맞나? 음, 여기서 좌회전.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여기가 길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. 되게 좁은 편인데 차가 <laughs> 좀 약간 뭐라 해야지? 아노미? 진짜 오토바이도 되게 많고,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잠깐 멈추는 순간들이 좀 많아요.
당연히 배려 차원에서 하는 거겠지만 빵빵 소리도 너무 많이 들려서 가끔 좀 무섭긴 해. 걸어가다 보면은 진짜 저런 뭐 사원 조각상 같은 것들이 진짜 많이 있어요. 하지만 이런 데서 정말 싹 값싸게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, 오늘은 저기서 점심 먹을까? 보니까 미고랭 같은 게 있으니까 이따 미고랭을 먹어야겠어요. 제가 지금 일주일 동안 사실 발리에서 제일 대표적인 음식이 뭐 나시고랭, 미고랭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제가 <laughs> 사실 아직 미고랭을 안 먹었어요. 아, 둘 다 안 먹었어요. 뭔가 앞으로 발리 사는 동안 진짜 지겹게 먹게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뭐 나시 짬뿌르? 이런 게 더 저는 제 입맛에 좀 맞더라고요. 뭔가 쉽게 생각하면 약간 발리식 백반 같은 느낌인데 접시 위에 이제 밥이랑 뭐 사테 또 뭐 여러 어떤 음식들이 같이 좀 뭔가 뷔페 한상, 뷔페에서 이제 그 한 그릇 접시 덜은 것 같은 좀 그런 비주얼의 음식이 있는데 값도 정말 싼 게 거의 한 이천 원? 이천칠백 원? 그 정도 가격이면 먹을 수 있고 굉장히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칠월에 발리는 그렇게 더운 곳은 아니더라고요. 좀 갑자기 더워졌다가 또 금방 구름 끼면 또 선선해지고 저는 만족합니다. 근데 여기가 좀 이제 <laughs> 개인적으로 아침 산책할 때 제일 무서운 게 횡단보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여기를 이제 건너가야 되는데 정말 눈치껏 건너가야 돼요. <laughs> 차가, 차가 <laughs> 너무 무질서하게 달려오는데 이것도 여기의 문화죠. 여기를 한번 눈치껏 잘 건너가 보겠습니다. 살았어요. 건너, <laughs> 건너왔고요. 에어비앤비의 슬로건이 여행은 살아보는 거야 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은 게 저도 발리 이번 한 달 살기를 실은 저는 거의 한 이 년 전부터 계획을 했었거든요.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그렇게 구글 지도를 많이 봤는데도 구글 지도에 안 나오는 곳들이 정말 많아요. 이를테면 뭐 이런 식당 같은 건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저 위에 장식 같은 것도 보면 너무 예쁘잖아요.
저도 동남아를 그렇게 막 처음 와보고 많이 안 오고 그런 건 아닌데 항상 오면은 어떤 사원을 간다던가 뭐 왕궁 그런 관광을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있으면서 느낀 게 길에 정말 그런 게 널렸어요. 조각상도 많고 어떤 신전 같은 그런 공간도 많고, 근데 그런 게 지도에 나오지 않더라고요. 저는 좀 그게 지금 이번 여행에서 되게 좀 신기한 부분 중 하나거든요. 이를테면 여기가 이제 아까 말한 그런 천 같은 곳인데 이 다리 보세요. 다리 너무 <laughs> 조각상 같은 게 너무 예술적이지 않나요? 보통 저런 거는 진짜 웬만하면 사실 관광거리로 소개될 법한데 저기를 제가 무슨 뭐 지도를 검색해서 온 게 아니라 그냥 어 저쪽에 천이 있네? 천 구경 가야지 하면서 가다가 찾았던 곳이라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다리 하나하나 난간에도 이렇게 되게 장식적인 것들이 보이고, 천 상태를 보시면 실은 천은 그렇게 깨끗하고 예쁘진 않아요. 근데 나는 이렇게 그냥 집 근처에 이거를 보러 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. 뭔가 평상시에는 날씨가 더웠어서 여기까지 오면 땀을 엄청 흘렸는데 오늘은 날씨도 되게 선선하고 또 카메라를 켜서 이제 혼자 계속 혼잣말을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좀 금, 너무 금방 온 것 같아. 지금 몇 시지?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이십사 분인데 제가 항상 또 열한 시 반마다 하는 일과가 있거든요. 그거를 하려면 슬슬 다시 숙소로 복귀를 해봐야겠습니다. 오늘 산책 맛있었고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지금 숙소에 돌아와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제가 이 숙소를 결정한 가장 이제 주된 이유는 사실 이 숙소의 오 층에는 이제 헬스장, 수영장, 그리고 coworking space, 공용 작업 공간이 있어요. 제가 원했던 발리에서 삶이 딱 아침에 일어나서 뭐 산책이나 운동을 하고 이제 뭐 가끔 이제 여유 되면은 수영장에 몸도 담그고 그러다가 작업실에 가서 이제 작업을 꾸준히 하고, 작업이라는 게 제가 학교를, 대학교를 다닐 때는 주변에 같이 과제를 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뭐 같이 으쌰으쌰해서 밤도 많이 새고 작업도 열심히 할 수 있었는데, 어, 졸업하고 나서 이제 정말 제 개인 시간을 갖게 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주변에서 뭔가 다 같이 으쌰으쌰 하는 게 없으면 저는 손이 사실 잘 안 가더라고요. 진짜 정말 내 당장 생계에 달린 일이 아닌 이상은. 그래서 이 숙소의 가장 매력적인 점이 그런 공용 작업 공간이었고, 이제 저는 아침 산책을 마쳤으니 아무튼 그래서 운동을 하고 이제 씻고 밥을 먹고 나머지 시간은 coworking space에서 작업하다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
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오 층 공간인데 헬스장 옆에는 수영장이 있고 이제 저 멀리에 보이는 저 방이 이제 공용 작업 공간입니다. 지금 엘리베이터 열리자마자 사람들이 있어서 좀 당황했고 운동을 해볼게요. 어우, 다행히 헬스장에 아무도 없네요. 한 번도 헬스장에서 사람을 마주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보시면 여기 머무는 분들이 다들 몸이 엄청 좋거든요. 다들 다른 헬스장을 다녀요. 여기 헬스장 보시다시피 넓지가 않아요. 그냥 기구 몇 개밖에 없고 여기 이렇게 덤벨들이랑 view는 아까 저 산책할 때 봤던 그 view를 그대로 보실 수 있어요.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. 아까 제가 산책 때 미고랭집을 봤잖아요. 거기를 갈까 했었는데 구글 지도 보니까 그 옆에 약간 홍콩, 중국? 뭐 그런 음식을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. 오늘은 한번 그런 홍콩 음식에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. 보니까 거기 뭐 카야 토스트도 팔고 중국식 어떤 홍차? 그런 것도 팔고 있더라고요. 식사 메뉴가 나왔습니다. 보면은 국물이 이렇게 따로 나오는 것 같고 여기다 부어 먹으라고 하는데 일단은 얘는 예전에 백종원 선생님 영상에서 봤던 동윤형? 홍차에 레몬 뭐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밀크티예요. 밀크티인데 좀 막 차갑게 먹는 밀크티인 것 같고, 국수를 보시면 뭔가 이건 닭고기인 것 같고 이건 완장? 어묵? 뭐 그런 종류인 것 같아요. 뭔가 이것저것 많이 있고 일단은 국물 없이 면만 먼저 먹어볼게요. 음. 이미 면에도 좀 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짭짤하고 확실히 지금까지 먹었던 인도네시아 음식이랑은 느낌은 달라요. 인니 음식은 뭔가 엄청 맵고 달고 좀 느끼하면서도 짜고 뭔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오감을 다 자극하는 느낌이라면 여기는 그냥 짜고 짠맛이 좀 더 베이스인 것 같고요. 나쁘지 않아. 국물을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. 아무튼 국물을 먼저 먹어볼게요. 오, 오, 엄청 짠데? <laughs> 엄청 짠데 약간 소고기 뭇국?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아, 국물을 이빨 넣는 느낌은 아니고 살짝 적셔, 적시는 정도인 건가? 그러면 국물을 넣어, 거의 많이 넣었는데도 딱히 그렇게 차지가 않았어요. 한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 넣고, 자, 먹어볼게요. 괜찮아. 괜찮고 약간 뭐라 해야지? 좀 익숙한 맛이 있는데 약간 닭백숙 칼국수 먹는 느낌이에요. 또 얼마 전에 한국에서 복날이었잖아요. 딱 뭐라 해야 할까, 이열치열 하기 좋은 맛인 것 같아요. 맞다. 제가 생각해보니까 카야 토스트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한국에서도 실은 이게 그렇게 흔한 음식이 아니잖아요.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또 뭐 코코넛 잼? 뭐 판단잼 이런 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<laughs> 음, <laughs> 맛있다. 코코넛 향이, 아, 다 먹고 말할게. 이건 예의가 아니지. 코코넛 향이 좀 뒤에 올라와요. 음, 괜찮다 이거. <clears throat> 지금 약간 완벽한 단짠단 조합이에요. 국수가 좀 짜긴 한데 토스트랑 얘가 달달해가지고 좀 덜할 수가 없는 것 같아. 아쉬운 게 있다면 제가 얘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내 스타일이어가지고 다음에 오면 이거를 좀 토핑을, 아까 보니까 메뉴판에 토핑 같은 것도 할 수 있더라고요. 얘를 좀 이빠이 많이 넣어야겠어. 진짜 괜찮아. 아까우니까 얘는 마지막에 먹어야겠다. 이거는 한국인이면 싫어할 수가 없는 맛인 것 같아요. 근데 좀 한 가지 생각을 하자면 어쨌든 낯선 문화에 대한 체험을 하러 온 제가 자주 올 곳은 아니다. 너무 자주 오게 된다면은 이거는 한국인들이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맛이라는 말인 건 즉슨 한국에서도 좀 어이구, 이게 저 지금 제가 아까 이렇게 먹었거든요. 근데 보니까 이렇게 두 겹으로 먹었는데 이거 하나가 토스트였어. 음, 그러네. 이거 하나 토스트였네. 햄버거로 치면 지금 햄버거 두 개를 압착해서 먹은 거야. 면이 인도네시아 음식에서 자주 익숙했던 면이 아니거든요. 좀 약간 우동에 가까운 느낌? 근데 좀 약간 살짝은 뻑뻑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걸 이빠이 먹은 다음에 딱 이 동윤이 형을 한 잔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너무 좋은데? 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서 조금 민망하고 카메라를 꺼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가 지금 봤을 때 보통 식당 가면은 호주 사람들이 많거나 아니면 여기 현지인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는 화교분들이 많이 오시나? 거의 다 약간 중국 내지는 홍콩 분들인 것 같아요. 일단 사람들이 많아져서 아직은 좀 카메라 켜는 게 민망해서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샤워를 마치고 왔습니다. 또, 아, 제가 지금 머리에 수건을 이렇게 한 거는 제가 머리가 진짜 엄청 쓰고 뜨는 재질이란 말이에요. 항상 <laughs> 머리 감고 이렇게 수건으로 좀 누릅니다. 안 누르면 이게 너무 삐쭉삐쭉 서가지고 너무 약간 옛날에 검정 고무신 기영이 같지 않나요, 그러면? <laughs> 지금 옷 색깔도 약간 기영이 같네. 아, 신을 머리를 잘라야겠다. 거의 한 일, 이 주에 한 번씩 자르는데 여기 와서 지금 보낸 시간 생각하면은 머리 자를 시기를 실을 좀 넘겼거든요. 아무튼 오늘 좀 칠링하고 좀 이거 카메라 장비도 충전 좀 하고 올라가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
음, 지금 시간은 여섯 시입니다. 오늘 작업 꽤 괜찮게 된 것 같고 아직 작업해야 될 게 더 많이 남긴 했는데 일단 뭐 지금 배도 고프고 해가지고 방금 저녁 시킨 게 도착을 해서 저녁 먹을 겸 이렇게 클로징 멘트? 뭐 클로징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. 오늘 영상 사실 저한테는 제일 일상적인 하루예요. 뭐 산책 아침마다 새로운 풍경 보는 거 좋고 뭐 운동 할 수 있고 또 작업 공용 공간이 있어가지고 뭐 다른 사람들 작업하는 거 보면서 저도 굉장히 자극받고 그렇게 보내는 게 실은 지금은 이제 익숙해졌는데 아마 한 달 뒤에 제가 한국에 돌아간다면 이 순간 하루하루가 정말 그리울 것 같아요. 오늘은 방금 시킨 어디 보자, 보스맨? 처음 시켜보는 건데 어, 씨, 갑자기 햄버거 너무 땡기더라고요. 오늘 이 맛있는 햄버거 먹고 이제 영상 마무리해보고, 오늘은 이제 일상적인 하루를 보여드렸지만 앞으로는 계속 뭔가 저도 이제 발리에 있는 동안 그래도 관광도 할 거고 어떤 휴양 같은 것도 할 거고 그런 컨텐츠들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. 제가 지향하는 게 엄청 막 재밌는 컨텐츠보다는 저는 집에서 유튜브를 어떤 라디오처럼 틀어놓거든요. 집에 사운드가 비는 게 싫어서 항상 뭔가 옆에 틀어놓는 편인데 제 영상도 좀 그 정도 템포로서 라디오처럼 이렇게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첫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아, 네, 영상 마무리하려고 카메라를 껐는데 기대한 것보다 너무 훨씬 좋아가지고 자랑하려고 다시 켰어요. 빵 두께가 보이시나요? 안에 들어간 이런 패티랑 야채도 지금 너무 맛있어 보였고 버거 자랑 마쳤으니 진짜 <laughs> 끝나겠습니다. 빠이빠이.